TV부문 조연상 시상에는 전년도 수상자이신 배우 김병철님, 이정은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김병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정은입니다.
예, 매일 방구석에서 누워 있다가 이런 자리에 오니까 참 너무 긴장되네요. 예, 선배님, 지난 1년 동안 다양한 영화, 드라마 속의 캐릭터들을 연기를 하셨는데 혹시 그 밖에 다른 작품 속에서 탐났던 역할이 있으셨는지 궁금하네요.
저는 제가 작품을 안 하고 시청자가 돼서 볼 때는요, 그 캐릭터하고 배우를 분리를 잘 못하겠더라고요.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요, 그냥 <laughs> 한 사람으로 생각되니까 부러울 일이 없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그렇고 <laughs> 병철 씨는 어떠세요? 되게 강한 이미지도 많이 하셨는데 정말 해보고 싶은 어떤 캐릭터가 있으신가요?
예, 뭐 좀 다른 이미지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연기자는 아무리 많은 역할을 연기를 해도 또 새로운 것, 다양한 다른 역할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욕심이 계속 새롭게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고 보니까 그런 욕심 때문에 배우들이 한층 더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. 올 한 해 동안 어떻게 성장했고 또 새로운 모습을 어떻게 보여드렸는지 그 후보분들을 만나보시죠.